여러분.
스폰지밥이 이렇게 무서울 수 있는 거였어?
그림 보여주세요. 그림.
뭔지 모르겠어요.
자, 도형이랑 사탕, 비눗방울이랑 뭐 이런 도형들이 있어요.
네.
도형.
본인들이 어떻게 해석하셨나요?
얘기 먼저 얘기하는 거야?
그 나중에 다 하고.
아니 다 하고.
그럼 알아서 하세요.
네, 잘랐어.
안녕, 난 동그라미. 이 세계엔 동그라미도 살고 세모도 살고 X도 살아. 난 동그라미야.
나는 세모.
세상에서
나는 세모. 넌 뭐야?
난 동그라미.
하찮네. <laughs> 나는 X. X. 넌 뭐야?
난 동그라미.
하찮네. 겨우 동그라미밖에 안 돼? <laughs>
난 이렇게 이 세계에서 멸시를 받으며 살고 있어. <laughs> 씨발. 정말. 하지만 저 하늘엔 비눗방울이 살고 있단다.
하찮네.
비눗방울은 이 세계 상류층이야. 나도 저 비눗방울이 되고 싶어. 같은 동그라미 나 왜 비눗방울이 되지 못할까? 고민이야. 어떻게 비눗방울이 되지? 어? 어떻게 비눗방울이 여기? 비눗방울 혹시 어떻게 비눗방울이 되는지 알고 있니?
너도 비눗방울이 되고 싶니?
맞아.
넌 동그라미야?
맞아.
비눗방울이 되는 방법을 알려줄까?
알려줘. 제발.
이쪽으로 따라와. 무서워. 여기 바람 부는 곳 앞에 있으면 너도 비눗방울이 될 수 있을 거야. 가까이 와봐. 여기요. 뭐야?
오, 오.
오늘도 동그라미 하나를 또 죽였다. 또 다른 동그라미를 죽이러 가야지.
오. 네, 그 설명해 주세요.
<laughs> 설명이 되나 이게? <laughs> 야, 설명 한번 해줘봐.
도형마을에 살고 있는 도형들이 비눗방울이 되고 싶어 했지만 사실 비눗방울을 파멸의 길로 이끄는 악마였어요.
음.
그런 스토리.
음. 오.